창문 밖으로 겨울 햇살이 희미하게 비쳤습니다. 정순은 새벽 다섯 시부터 부엌에 서 있었습니다. 김치전 반죽을 저을 때마다 그릇이 딸깍딸깍 소리를 냈습니다. 손끝이 얼어붙을 만큼 찬물이었지만 마음은 오랜만에 설렘으로 데워지고 있었죠. 아들 민수가 주말에 집으로 오라고 한 게 얼마만인지 몰랐습니다. 그 한마디가 정순의 고요한 일상을 흔들어 놓았습니다. 이건 민수가 좋아하는 잡채, 그리고 고등어구이. 정순은 반찬통 뚜껑을 닫으며 혼잣말을 했습니다. 손끝에 묻은 참기름 냄새가 코끝을 스쳤습니다. 거실에는 남편의 사진이 여전히 같은 자리에 놓여 있었죠. 사진 속 남편은 변함없이 미소 짓고 있었지만 정순은 그 미소가 오늘따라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그녀는 고무장갑을 벗고 마른 손으로 앞치마를 정리했습니다. 이제 나도 손주 좀 안아봐야지. 그 생각에 정순의 입꼬리가 조금 올라갔습니다. 시장으로 나가는 골목길에는 겨울바람이 매섭게 불었지만 정순의 발걸음은 가벼웠습니다. 동네 슈퍼주인 영숙이 문 앞을 쓸다 말고 말을 건넸습니다. 정순 씨, 또 반찬 싸들고 가? 요즘 애들은 그런 거 안 먹는다니까. 정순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래도 싸가야죠. 엄마 손맛이 그리울 수도 있잖아요. 버스 안은 출근길 사람들로 붐볐습니다. 정순은 무릎 위에 놓인 반찬 가방을 꼭 끌어안았습니다. 창밖으로 스쳐 지나가는 도심은 차갑고 빠르게 움직였지만 그녀의 마음은 따뜻했습니다. 이제 나도 가족이 있는 집에 간다. 그 생각만으로도 눈가가 조금 붉어졌습니다. 민수의 새 아파트는 생각보다 훨씬 컸습니다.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자 밝은 조명이 그녀를 맞이했습니다. 문 앞에 선 지영이 깔끔한 옷차림으로 문을 열었습니다. 어머니, 오셨어요? 정순은 반가운 마음에 두 손을 내밀었습니다. 지영아, 오래간만이네. 유나는 어디 있니? 지영은 미소를 지었지만 눈빛은 어딘가 차가웠습니다. 아이 방에서 놀아요. 들어오세요. 거실은 정돈되어 있었지만 정순에게는 어딘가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벽에는 가족사진 대신 추상화가 걸려 있었고 부엌에서는 커피 향이 났습니다. 식탁 위에는 반짝이는 접시와 외식용 샐러드가 놓여 있었습니다. 정순은 자신이 들고 온 반찬통을 조심스레 식탁 구석에 내려놓았습니다. 민수가 부엌 쪽에서 나와 어머니를 보며 웃었습니다.
엄마 왔어요? 차 막히진 않았어요? 정순은 그제야 마음이 조금 놓였습니다. 괜찮다. 버스 금방 오더라. 식탁에 앉은 세 사람 사이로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민수는 회사 이야기로 대화를 이어갔고 지영은 시계를 흘깃거렸습니다. 정순은 그들의 대화에 끼어들지 못한 채 반찬통 뚜껑을 다시 닫았습니다. 유나가 부엌에서 뛰어나와 할머니 옆에 서더니 잠시 그녀를 올려다봤습니다. 그러다 다시 엄마 쪽으로 달려가 버렸습니다. 정순은 웃는 얼굴을 유지했지만 눈가의 주름이 조금 더 깊어졌습니다. 식사가 끝나자 지영은 조용히 식탁을 정리했습니다. 어머니, 거실에서 좀 쉬세요. 커피 금방 드릴게요. 정순은 그래, 그래 하며 웃었지만 손끝이 어딘가 허전했습니다. 거실 소파에 앉은 그녀는 잠시 눈을 감았습니다. 창밖으로 겨울 해가 비치며 방안을 따뜻하게 물들였습니다. 그러나 그 따뜻함은 금세 식어버렸습니다. 정순은 조용히 반찬통을 다시 바라보았습니다. 냉장고 구석으로 들어간 그것이 마치 자신처럼 느껴졌습니다. 오후 햇살이 거실 바닥을 비스듬히 스쳤습니다. 정순은 유나 옆에 앉아 색연필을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아이의 작은 손이 종이 위를 오가며 하늘색을 칠할 때마다 정순의 입가에는 미소가 번졌습니다. 유나야, 할머니가 옛날 이야기 하나 해줄까? 정순의 목소리는 조심스러웠지만 따뜻했습니다. 유나는 고개를 끄덕이며 기대에 찬 눈빛으로 할머니를 바라봤습니다. 정순은 오래된 이야기를 떠올렸습니다. 자신의 어릴 적 겨울날 아버지가 눈 속에서 썰매를 밀어주던 기억이었죠. 그녀는 아이의 귀에 들릴 만큼 작은 목소리로 이야기를 이어갔습니다. 그때 부엌 쪽에서 지영이 다가왔습니다. 어머니, 요즘 애들은 그런 옛날 이야기 별로 안 좋아해요. 말은 부드러웠지만 그 어조엔 분명한 선이 느껴졌습니다. 정순은 말을 멈추고 잠시 시선을 내렸습니다. 유나는 상황을 몰라 눈만 깜빡였죠. 민수는 거실 소파에 앉아 휴대폰을 보고 있었습니다. 정순은 아들을 향해 한번 시선을 던졌지만 그는 아무 반응이 없었습니다. 정순의 마음속 어딘가가 서서히 굳어졌습니다. 그녀는 아이의 색연필을 정리하며 애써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럼 유나야, 이 색은 뭐라고 하더라? 예쁘네. 아이의 웃음이 잠시 분위기를 덮었습니다.
해가 지고 나서 지영은 누군가와 통화를 하며 부엌에서 분주히 움직였습니다. 민수 씨 친구들이 온다고 했어요. 어머니는 방에서 좀 쉬세요. 정수는 대답 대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방 안에는 이미 작은 가방과 외투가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그녀는 문을 닫고 앉아 낯선 집의 소리를 귀로 따라갔습니다. 거실에서 음악이 흐르고 사람들의 웃음소리가 섞였습니다. 유리잔이 부딪히는 소리와 함께 지영의 웃음이 들렸습니다. 정수는 잠시 문 앞에 다가갔습니다. 문틈 사이로 새어나오는 불빛이 눈부셨습니다. 그녀는 손잡이에 손을 올렸다가 이내 내려놓았습니다. 이건 내 자리가 아니구나. 그녀의 속마음이 천천히 내려앉았습니다. 다시 침대에 앉은 정수는 한참을 멍하니 벽을 바라보았습니다. 방 안 공기는 싸늘했습니다. 정수는 손녀가 두고 간 인형을 가만히 끌어안았습니다. 부드러운 털 사이로 어린 유나의 체온이 아직 남아있는 듯 했습니다. 그녀의 눈가에는 잔잔한 눈물이 맺혔습니다. 밖에서는 여전히 웃음과 음악이 이어지고 있었지만 그 소리는 점점 멀게 들렸습니다. 정수는 천천히 불을 끄고 이불 속으로 몸을 눕혔습니다. 밤 공기가 창문 사이로 스며들며 방 안을 감쌌습니다. 그녀의 손끝이 떨렸지만 마음은 이미 조용히 닫혀가고 있었습니다. 새벽의 공기는 유리처럼 차가웠습니다. 정수는 지영보다 먼저 부엌에 나와 냄비에 된장국을 끓이고 있었습니다. 된장의 구수한 냄새가 부엌을 채우자 잠시 그녀의 얼굴에 미소가 번졌습니다. 민수가 좋아했는데 지금도 그렇겠지. 정수는 국간장을 조금 더 넣고 간을 보았습니다. 그때 방문이 열리며 지영이 나왔습니다. 어머니, 이렇게까지 안 하셔도 돼요. 저희 요즘은 이렇게 안 먹어요. 그 말은 마치 부엌의 온기를 식히는 찬바람 같았습니다. 정수는 손에 들린 국자를 내려놓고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녀의 표정은 아무렇지 않은 듯 했지만 손끝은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잠시 후 민수가 출근 준비를 하며 부엌으로 들어왔습니다. 정수는 도시락통을 꺼내며 말했다. 이거 좀 싸가지고 가. 점심때 먹으면 좋지. 민수는 시계를 보며 대충 대답했습니다.
괜찮아요. 회사 근처에서 사 먹어요. 그의 말투는 무심했고 정순의 마음 한구석이 서늘해졌습니다. 민수가 나간 뒤 부엌에는 남은 국 냄새만 희미하게 떠돌았습니다. 유나가 잠에서 깨어나 부엌으로 뛰어왔습니다. 할머니, 냄새 좋아요. 나도 먹고 싶어요. 정순은 반가운 마음에 아이에게 작은 그릇을 내밀었습니다. 유나가 맛있게 국을 떠먹자 그녀의 눈가가 살짝 젖었습니다. 그 순간 지영이 부엌 문가에 나타났습니다. 유나야, 입에 맞는 게 따로 있어요. 이건 너무 짜. 그녀는 그릇을 빼앗듯 들고 가버렸습니다. 유나의 눈빛이 잠시 흔들렸고 정순은 아이의 등을 살짝 쓰다듬었습니다. 부엌의 시계 초침 소리가 유난히 크게 들렸습니다. 정순은 식탁 위에 수저를 가지런히 놓으며 작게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손끝에는 여전히 된장의 묵직한 냄새가 배어 있었습니다. 그녀는 찬장을 닫고 물수건으로 식탁을 닦았습니다. 하지만 그 단정함은 허전함을 감추기 위한 몸부림 같았습니다. 창문 밖에서는 비가 부슬부슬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회색 하늘이 점점 어두워지고 부엌 안은 눅눅한 공기로 채워졌습니다. 정순은 커튼을 조금 걷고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젖은 도로 위로 지나가는 자동차 소리가 멀게 퍼져나갔습니다. 그녀는 문득 자신이 이 집의 손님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손끝에서 김치 냄새가 여전히 남아 있었지만 그것조차 이제 불편한 흔적처럼 느껴졌습니다. 정순은 그 손을 천천히 씻으며 아무 말 없이 눈을 감았습니다. 밤이 깊어가고 있었습니다. 정순은 이불을 덮은 채로 천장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거실 불빛이 문틈 사이로 새어들어와 방 안을 옅게 비추었습니다. 바람 한 점 없는 정적 속에서 냉장고 모터 소리만이 희미하게 들렸습니다. 눈을 감으려 해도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마음속에서는 낮 동안의 말들이 계속 되새김질되고 있었죠. 부엌에서 들려오는 잔잔한 대화 소리에 귀가 쏠렸습니다. 지영의 목소리가 낮게 깔려 있었습니다. 민수 씨, 솔직히 말해서 어머니가 자주 오시면 불편해요. 그 말에 정순의 손끝이 살짝 움찔했습니다. 민수의 대답은 들리지 않았습니다. 대신 길고 무거운 침묵이 이어졌습니다. 그 침묵이 오히려 대답처럼 느껴졌습니다. 정순은 담요를 움켜쥐고 이불 속으로 몸을 웅크렸습니다. 눈가에 뜨거운 것이 차올랐습니다.
그녀는 손등으로 눈을 닦았지만 눈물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가슴 깊은 곳에서 오래된 허기가 올라왔습니다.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을까? 그녀의 생각은 끝내 답을 찾지 못했습니다. 벽에 걸린 시계 초침 소리가 유난히 또렷하게 들렸습니다. 한참 후 방문이 살짝 열렸습니다. 유나가 조용히 들어와 할머니 곁으로 다가왔습니다. 아이의 손에는 인형이 들려 있었습니다. 정순은 놀란 듯 고개를 들었지만 이내 미소 지으며 아이를 품에 안았습니다. 유나는 아무 말 없이 할머니의 품에 얼굴을 묻었습니다. 작은 숨결이 정순의 어깨를 간지렸습니다. 그 따뜻한 온기가 차가운 마음을 잠시 녹였습니다. 정순은 아이의 머리카락을 쓰다듬으며 속삭이듯 중얼거렸습니다. 괜찮아, 괜찮아요. 그러나 그 목소리는 금세 떨렸습니다. 눈물이 베개를 타고 흘러 이불 속으로 스며들었습니다. 아이의 귓가에 닿지 않게 억눌러 삼켰지만 그 울음은 마음속에서 깊게 울렸습니다. 창문 밖 가로등 불빛이 흔들리며 방 안으로 길게 그림자를 드리웠습니다. 정순은 유나의 손을 꼭 쥐었습니다. 그 손끝이 따뜻해서 잠시나마 세상과 단절된 기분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문 밖에서는 여전히 대화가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당분간 조심스럽게 말씀드려야 할 것 같아요. 지영의 목소리가 낮게 울렸습니다. 정순은 숨을 고르며 눈을 감았습니다. 그녀의 어깨가 천천히 떨렸습니다. 밤이 깊어질수록 그 집안의 온도는 더욱 낮아지고 있었습니다. 새벽 공기가 유난히 차가웠습니다. 정순은 조용히 일어나 가방을 챙겼습니다. 손에 들린 반찬통의 무게가 평소보다 무겁게 느껴졌습니다. 방 안에는 아직 모두의 숨소리가 고요하게 깔려 있었습니다. 그녀는 잠시 문 앞에 멈춰섰습니다. 가방을 들고 나서는 순간 문틈 사이로 미세한 바람이 들어왔습니다. 그 바람이 이별처럼 차갑게 스쳤습니다. 정순은 신발을 신으며 눈가를 훔쳤습니다. 아무 말하지 말자. 스스로에게 그렇게 다짐하듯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그때 뒤쪽에서 작은 발소리가 들렸습니다. 유나가 졸린 눈으로 거실에 나와 있었습니다. 할머니, 어디 가요? 정순은 놀라 뒤를 돌아봤습니다. 아이의 손에는 어제 그린 그림 한 장이 들려 있었습니다. 종이 위에는 할머니랑 놀아서 좋아요라는 글귀가 또박또박 적혀 있었죠. 정순의 눈이 순간 젖었습니다.
그녀는 손을 떨며 그림을 받아들었습니다. 그 종이의 따뜻한 색깔이 마음 깊은 곳을 울렸습니다. 거실 한쪽 시계가 여섯 시를 알리는 소리를 냈습니다. 정순은 아이를 향해 미소를 지었습니다. 유나야, 엄마 깨우면 혼나니까 얼른 들어가자. 유나는 잠결에 고개를 끄덕였지만 여전히 그녀의 손을 놓지 않았습니다. 정순은 아이의 머리를 쓰다듬고 천천히 손을 풀었습니다. 그녀는 마지막으로 집안을 한번 둘러봤습니다. 고요한 거실, 닫힌 방문, 식탁 위에 놓인 머그컵. 모든 게 그대로였지만 어쩐지 자신만 사라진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녀는 조심스레 문을 열고 나왔습니다. 계단을 내려가는 발걸음은 느렸습니다. 복도 불빛이 희미하게 깜빡였고 정순의 그림자가 길게 늘어졌습니다. 밖으로 나서자 찬 공기가 얼굴을 스쳤습니다. 비가 그친 하늘에는 옅은 햇살이 번지고 있었습니다. 정순은 버스 정류장 쪽으로 걸음을 옮겼습니다. 손에는 여전히 유나의 그림이 쥐어져 있었습니다. 그녀는 주머니에서 손수건을 꺼내 코끝을 훔쳤습니다. 그 손수건엔 오래된 국물 자국이 희미하게 남아 있었습니다. 버스가 도착하자 정순은 조용히 탑승했습니다. 창가 자리에 앉아 가방을 무릎 위에 올려두었습니다. 창밖으로 민수의 아파트가 멀어지고 있었습니다. 그 창가에 유나가 서 있는 듯한 환영이 잠시 비쳤습니다. 정순은 그 모습을 본 듯 손바닥을 유리창에 올렸습니다. 따뜻한 눈물이 손등을 타고 흘러내렸습니다. 괜찮아요. 엄마는 괜찮아요. 그녀는 속으로 그렇게 되뇌었습니다. 버스가 교차로를 돌며 아파트 단지를 벗어나자 정순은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햇살이 차창 너머로 들어와 그녀의 얼굴 위에 부드럽게 내려앉았습니다. 며칠이 지나고 민수의 집은 다시 익숙한 일상으로 돌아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평온함은 어딘가 비어 있었습니다. 아침 식탁 위에는 아무도 건드리지 않은 반찬이 놓여 있었습니다. 지영은 커피를 따르며 묵묵히 신문을 넘겼고 민수는 무표정하게 휴대폰을 들여다보고 있었습니다. 그때 식탁 위에 놓인 작은 봉투 하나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민수에게라고 적힌 그 글씨는 정순의 단정한 필체였습니다. 민수는 순간 손이 멈췄습니다. 지영이 묻지도 않은 채 시선을 피했습니다.
민수는 봉투를 천천히 들었습니다. 그의 손끝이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편지지를 꺼내자 종이에는 잔잔한 글씨가 빼곡히 적혀 있었습니다. 민수야, 나는 네가 행복하길 바란다. 그 행복에 내가 끼지 않아도 괜찮단다. 짧은 문장들이었지만 그 속에는 오래된 체념과 따뜻한 사랑이 섞여 있었습니다. 민수의 눈동자가 흔들렸습니다. 그는 편지를 끝까지 읽지 못한 채 눈을 감았습니다. 숨이 막히듯 가슴이 조여왔습니다. 지영은 맞은편에서 그를 바라보다가 조용히 일어나 부엌으로 향했습니다. 그녀의 표정은 차갑지 않았지만 복잡했습니다. 민수는 아무 말 없이 식탁에 고개를 숙였습니다. 잠시 후 그는 냉장고 문을 열었습니다. 안쪽 구석에 반찬통이 그대로 있었습니다. 뚜껑을 여는 순간 익숙한 냄새가 공기 중으로 퍼졌습니다. 고등어구이의 짭조름한 향과 잡채의 참기름 냄새가 뒤섞였습니다. 그 향이 코끝을 스치자 민수의 눈가가 붉어졌습니다. 엄마 아직 그대로네. 그는 혼잣말처럼 중얼거렸습니다. 손가락으로 반찬통을 닫으며 숨을 고르려 했지만 마음속 무언가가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의 어깨가 천천히 떨렸습니다. 그 떨림은 고요하지만 분명한 후회의 울림이었습니다. 유나가 방에서 뛰어나와 아버지 옆으로 다가왔습니다. 아빠, 할머니 또 와? 민수는 대답하지 못하고 아이를 안았습니다. 유나는 고개를 기울이며 아버지의 얼굴을 바라봤습니다. 민수의 눈가에서 흘러내린 눈물이 유나의 볼에 닿았습니다. 아이는 무슨 일인지 모른 채 아버지의 얼굴을 닦아주었습니다. 그 작은 손끝이 따뜻했습니다. 민수는 그 손을 붙잡고 고개를 숙였습니다. 한동안 아무 말도 없었습니다. 식탁 위에는 여전히 편지 한 장이 놓여 있었고 창문 밖에는 바람이 잔잔히 불고 있었습니다. 그날 아침 그 바람은 이 집의 공기를 처음으로 부드럽게 흔들었습니다. 주말 아침 하늘은 옅은 구름으로 덮여 있었습니다. 민수는 유나의 손을 잡고 조용히 골목길을 걸었습니다. 손에는 작은 종이봉투가 들려 있었고 그 안에는 정순이 좋아하던 찻잎이 들어 있었습니다. 유나는 고사리 손으로 아버지 손을 꼭 쥔 채 물었습니다. 할머니 집 멀어요? 민수는 대답 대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의 표정은 단단했지만 눈빛에는 후회의 기색이 어렸습니다. 발걸음이 멈춘 곳, 오래된 붉은 벽돌집 앞에서 유나가 먼저 문을 두드렸습니다. 낡은 철문이 덜컹거렸고 안쪽에서 빗자루질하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문이 열리자 정순이 놀란 얼굴로 그들을 바라봤습니다. 손에 들린 빗자루가 허공에서 멈췄습니다. 정순의 얼굴에는 놀라움과 어색함이 섞여 있었습니다. 나왔구나. 그녀의 목소리는 조심스러웠습니다. 유나는 할머니 품으로 달려가 안겼습니다. 할머니, 보고 싶었어요. 정순은 아이를 품에 안은 채 눈을 감았습니다. 짧은 순간이었지만 그 품속에는 잊혀졌던 따뜻함이 돌아왔습니다. 민수는 그 모습을 묵묵히 바라보다 종이봉투를 내밀었습니다. 엄마, 이거요. 전에 좋아하셨던 차예요. 그의 손끝이 약간 떨렸습니다. 정순은 봉투를 받으며 잠시 말을 잃었습니다. 그래, 고맙다. 그녀는 고개를 숙여 향을 맡았습니다. 낯익은 향이 코끝을 스쳤습니다. 차향은 참 그대로네. 민수는 그 말에 아무 대꾸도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조용히 집 안으로 발을 들였습니다. 낡은 집 안에는 오래된 나무장과 시계가 여전히 같은 자리에 있었습니다. 세 사람은 마주 앉아 찻잔을 사이에 두었습니다. 정순은 찬물을 천천히 따랐습니다. 유리잔 속에서 김이 피어올라 공기 중으로 번졌습니다. 유나는 호기심 어린 눈으로 잔을 바라보다가 웃었습니다. 민수는 찻잔을 두 손으로 감싸며 눈을 내리깔았습니다. 그의 눈동자에는 복잡한 감정이 일렁였습니다. 정순은 아들의 손등 위에 자신의 손을 얹었습니다. 따뜻한 온기가 조용히 전해졌습니다. 민수는 천천히 손을 들어 어머니의 손을 꼭 쥐었습니다. 두 사람은 아무 말 없이 서로를 바라보았습니다. 그 순간 식탁 위에서 찻향이 은은하게 퍼지며 방 안 공기를 감쌌습니다. 시간이 흘러도 대화는 길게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그 대신 짧은 숨결과 미소가 대화를 대신했습니다. 지영은 오지 않았지만 이 아침만큼은 그 부재가 아쉽지 않았습니다. 창밖에서는 새소리가 들려왔고 마당의 화분 사이로 햇살이 스며들었습니다.
유나가 인형을 안고 뛰어다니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정순은 그 모습을 바라보다 미소를 지었습니다. 민수는 잔을 들고 한 모금 마셨습니다. 따뜻하네요. 그의 짧은 말 한마디에 정순의 눈이 촉촉이 젖었습니다. 이 집안에 오래 묶여있던 냉기가 서서히 풀려나고 있었습니다. 며칠이 지난 오후 햇살이 따스하게 마당을 감싸고 있었습니다. 정순은 손녀 유나와 함께 꽃씨를 심고 있었습니다. 작은 손이 흙을 쥘 때마다 고소한 흙냄새가 공기 중에 퍼졌습니다. 정순은 유나의 손을 잡아주며 말했다. 이렇게 살살 덮어줘야 새싹이 잘 자란단다. 아이의 손끝이 흙 위를 스치자 그 위로 작은 바람이 지나갔습니다. 정순의 입가에 잔잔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그 미소는 예전보다 한결 부드럽고 편안했습니다. 그녀의 마음속에는 이제 외로움 대신 잔잔한 평화가 자리 잡고 있었죠. 그날의 상처가 완전히 사라진 건 아니었지만 아물기 시작한 듯 했습니다. 거실 창문 너머로 민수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그는 카메라를 손에 쥐고 조용히 두 사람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찰칵 셔터 소리가 잔잔하게 울렸습니다. 정순은 뒤돌아보며 웃었고 민수는 그 미소를 담았습니다. 잠시 후 지영이 문가에 섰습니다. 그녀는 망설이듯 몇 걸음 다가왔습니다. 저도 도와드릴까요? 정순은 잠시 눈을 마주쳤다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이 씨앗은 내가 심어보렴. 지영은 조심스레 무릎을 꿇고 흙을 쥐었습니다. 세 사람의 손끝이 나란히 흙 위를 덮었습니다. 햇살이 그 위로 내려앉으며 부드러운 빛을 냈습니다. 유나는 밝게 웃으며 말했다. 할머니, 이거 살아있어요. 정순은 그 말에 고개를 들어 하늘을 보았습니다. 하늘은 구름 한 점 없이 맑았습니다. 그녀는 무심코 중얼거렸습니다. 그래, 살아있지 살아있어요. 그 목소리에는 감사와 따뜻함이 섞여 있었습니다. 한때 얼어붙었던 마음이 그 말 한마디에 완전히 풀려버린 듯 했습니다. 바람이 마당을 지나며 빨랫줄의 천을 흔들었습니다. 햇살에 비친 천의 그림자가 세 사람의 얼굴 위로 흩어졌습니다. 민수는 어머니 옆에 앉아 유나의 머리를 쓰다듬었습니다. 지영은 조용히 호미를 내려놓으며 웃었습니다. 그 웃음은 오래된 오해의 벽을 허무는 듯 했습니다. 정순은 잠시 하늘을 올려다보다가 눈을 감았습니다. 남편의 웃는 얼굴이 마음속에 떠올랐습니다. 그녀는 속으로 천천히 중얼거렸습니다.
이제 괜찮아요. 다 괜찮아요. 바람은 부드럽게 스쳐 지나갔고 카메라는 멀어지며 햇살 속에 가족을 비추었습니다.